예, 장두식입니다. 예, 최근 그 뭐 앞차가 길을 비켜주지 않았다고 한 일 점 칠 킬로미터가량을 따라가면서 차량을 그 추월해서 급제동을 반복한 그 오십 대가 경찰에 예, 붙잡혔다. 이처럼 운전 시 생기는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는 것을 로드 레이지라고 한다. 이 로드 레이지가 있으면 보복이나 난폭 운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져 문제가 된다. 보복이나 난폭 운전은 처벌 규정이 생긴 지 어, 여러 해가 되었지만은 사람들의 인식이 낮다. 로드 레이지는 어떤 사람이 잘 생기고 왜 위험할까? 서울 아산병원의 그 정신의학과 정석훈 교수는 그 차 안은 자신이 완벽하게 통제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를 방해받으니 분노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평소 원하는 대로 안 될 때는 화를 잘 못 참는 사람이 로드 레이지가 잘 생긴다고 또 말했다. 고려 제일정신과 김진세 원장은 자신의 그 소유물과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는 사람이 있다면서 차와 자신을 동일시하면은 끼어들기 같은 타인의 행동이 악의가 없다고 해도 자신의 영역을 침범 무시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말했다. 분노하면은 아드레날린, 뭐 코티솔 같은 흥분 스트레스 호르몬이 또 분비가 되고 있는데 이 뇌가 이 호르몬의 영향을 과도하게 받으면은 이성적 사고 기능이 또 저하가 된다. 그 로드 레이지가 심해지면 이성적 사고가 잘 안 돼 위험을 생각하지 못하고 보복이나 에, 난폭 운전으로 또 이어지게 된다. 이 로드 레이지는 간단한 몇 가지 습관으로도 또 제어할 수가 있다. 전문가들이 그 제안하는 제어법은 복식호흡, 십 가지의 숫자 세기, 동승자와의 대화다. 복식호흡은 분노로 긴장된 근육을 풀어줘 몸을 이완시킨다. 또 화가 났을 때 천천히 숫자를 세는 그 습관은 분노가 나타나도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을 또 막아준다. 동승자는 일단 참아라. 그래도 저 사람이 잘못했네 같이 절제를 유도하는 대화를 하게 되면은 그 운전자의 분노를 진정시키는데 또 도움이 된다. 사고가 자주 날 정도라고 한다면 분노 조절 장애의 한 증상일 수 있으므로 그럴 경우에는 이제 뭐 병원을 찾는 것이 좋다. 네, 이 이야기는 또 김수진 헬스 조선 기사의 이야기였습니다. 우리 운전하는 사람에게 아주 유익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.